그리고 그 저기 오늘은 아까 어떤 분이 방송 시작하면서 국민의힘 얘기보다 그 내란수괴 재판 얘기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이 얘기를 하긴 할 건데 지금 네티즌들이 기가 막힌 걸 또 찾아냈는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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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걸 찾았죠?
그러니까 이제 일단 내란 수괴의 오늘이 지난주에 일 차 재판하고 뭐가 다르냐.
음.
아주 제한적으로 영상과 사진 취재가 가능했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아주 잠깐이었어요.
아주 한, 한 오 분 정도? 오 분도 안 됐어.
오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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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냥 윤석열 들어오고 판사 들어오고 착석하는 데까지. 그리고 어, 지귀연 판사가 오늘 제한적으로라도 영상을 취재를 허락, 허락해 준 거에 대한 그 이유를 설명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나가라고 그랬어요.
예. 음. 음. 그렇죠.
근데 나가, 나가는 취재진을 바라보며 윤석열이 피식하고 웃었대요.
음.
예, 그 보도가 많이 됐고, 근데 뭐 다른 똑같은 점은 지하 주차장으로 윤석열이 입장한다는 건 동일합니다.
음. 네.
이렇게 이제 다른 점과 같은 점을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건 특혜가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음.
그 특혜가 윤석열을 피고인석에 앉히지 않았다.
음.
피고인석에 앉, 앉지 않은 윤석 이 이런 재판은 거의 없다자고요. 어, 없다면서요.
아니, 그렇게 앉을 수가 없죠. 피고인은 피고인석에 앉지.
왜 변호사들이랑 같은 줄에 앉아요?
음. <clears throat> 자기가 지금 변호사로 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거에 대한 특, 특혜를 준 거 아니냐가 또 아니 아니라는데 첫 번째 자리가 아니었대요.
근데 오늘은 피고인석에 앉았던데? 오늘은?
첫째 줄, 첫째 줄이 아니고.
아니, 오늘은.
그러니까
아닌데? 오늘은 피고인석에 앉던데? 오늘은 보니까?
그래요?
음, 오늘은. 제가 그 영상을 다 봤거든요. 오늘은.
예.
오늘은 제대로 앉던데 가서? 그 비판을 좀 의식한 것 같던데.
뭐 오늘 낮 방송은 나 그렇게 안 했는데.
네, 오늘은. 그 그때 얘기는 비공개됐기 때문에 우리가 보지를 못했지만 제가 듣고 이야기로는 변호인석이 이렇게 쭈르륵 있어요.
음, 음, 음,
그 피고인석 옆에.
예, 음,
거기에 섞여서 앉았다라고 첫 번째 재판 때는 비판을 받았고, 이번에는 그 앞에 따로 나와서 그 피고인석이 그 앞에 있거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판장하고 가장 가까운 거리죠.
예.
가까운 자리. 거기에 오늘은 앉아 있, 여기 피고인석에.
아, 이 얘기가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러니까 피고인석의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 요 앞에 첫 번째 자리에 앉는다면서요.
<clears throat> 예, 음,
뒤에 변호사들이 앉고.
네, 예.
근데 지금 이 변호사 줄에 앉았다. 뒤에 앉았다. 두 번째 칸에.
그러니까 줄에 앉았다고?
두 번째 칸에. 그러니까 원래 변호인석 맨 앞에 앉아야 되는데 피고인석 이쪽 빼놨단 얘기예요.
어, 예, 예. 음, 그러니까 그 의제, 의자로 옮겼을 수는 있겠지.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변호사들하고 같은 라인에 여기 들어가, 들어가 있게 앉히지 않는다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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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위치를. <coughs> 음.
피고인석을 맨 앞으로 뺀다면서요.
근데 오늘은 피고인석에는 앉았어요. 예, 피고인석에는 앉았고.
음, 음, 음,
왜냐면 오늘 이제 촬영도 되고 이러니까 오늘은.
예, 예.
근데 대신에 이제 입구 자체가 틀리죠. 그러니까 원래는 윤석열이가 지하 주차장을 이용해서 사실은 구속된 피고인 피의자들이나 그 사람들이 들어오는 문이 있어요.
음, 음, 예, 예.
골로 이렇게 그냥 들어왔거든. 지하 주차장 이용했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원래는 일반인들이 오는 데를 이용을 해가지고 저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윤석열이가 특혜를 받아서 <laughs> 앞에서 이렇게 들어왔죠.
그렇지, 그렇지.
검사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 들어오는 자리로 앞에서
그리고 여기 앉아있던 의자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의자, 예, 예, 의자도.
의자까지. 의자가 원래 다 변호사들 앉는 이 검사들 의자나 변호인들 앉는 의자 색깔이 그냥 파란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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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lears throat> 네, 이거 사진 없어요.
잠시만요.
왜요?
어, 그러니까 오늘도 요문으로 들어왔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요문으로. 요문으로 들어온 것도 특혜죠.
그러니까 원래는 가운데로, 어, 음,
요 뒤로, 뒤로 들어와야 되는데 뒤로. <clears throat> 뒤로 들어오면 요 변호인석하고 검사석 앞에 요 문이 또 작게 하나가 있어요. 요 앞에 걸로 이게 들어와서 들어와서 피고인석에 앉아야 되는데 불구속 재판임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이제 지하 주차장 올라왔으니까 그런 게 이제 특혜죠, 사실은 들어오는 것도.
어, 어, 거기 지나가야 된다면서요? 예. 음, 음. 예. 근데 이제 의자가 가죽 의자를 줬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음, 음,
윤석열만. 이거는 지금 네티즌들이 사진을 찾아내가지고 다른 의자하고 완, 완전히 다른 의자에 앉아있다.
예, 음, 음, 음,
왜 피고인을 가죽 의자에 앉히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 이건 한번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음, 음.
뭐 이런 것까지 설마 특혜를 줬을까?
아니 근데 여-, 여기가 그 사백십칠 호인가 그래요. 그 대법정이거든요.
예.
여기가 제일 큰 법정인데 여기서 박근혜도 재판 받았고 옛날로 치면 여기서도 아마 그 노태우, 노태우 전두환 그 전직 대통령도 여기서 아마 재판을 받았을 텐데 이게 내부 구조가 계속 바뀌어요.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사실은 전두환 노태우 때랑 또 다르고 박근혜 때 재판 받은 거랑 이제 거의 비슷한 구조로 지금 돼 있는 건데 여기가 재판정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음. 음.
굉장히 그 재판정도 작은 데가 있고 그 우리도 분양받을 때 뭐 이십팔 평, 오십 평 이렇게 있듯이 재판정도 다 크기가 좀 달라요.
넓은 곳이야? 예.
근데 여기가 이제 제일 큰 곳이지.
예.
그러니까 오늘 뭐 취재진들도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해서 한 건데 검사들도 많이 앉고 해야 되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결론적으로 지귀연 재판장이 너무 많은 특혜들을 줘왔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부터 열까지 다 특혜성 시비가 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제가 볼 때는.
걸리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일반론대로 하면 되거든. 일반론대로.
음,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의자를 바꿔놨겠죠. 이거는 의자를 제 가죽 의자로.
근데 이명박하고 박근혜는 다 파란색 의자에 앉았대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예.
요때 당시에는 음.
근데 얘, 지 혼자만 가죽에 앉았다 이거죠.
<clears throat> 가죽 의자다.
어, 근데 이거 이제 잘 찾아내셨는데 <laughs> 이게 어떤 배경이 있는지 우리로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예.
예. 음. 예, 예.
그러게. 근데 다 박근혜하고 이명박하고는 다 파란색 스펀지가 달려있는 일반, 일반 의자를 줬는데 윤석열만 가죽 의자를 줬네.
일반 의자, 일반 의자죠. 예, 예. 음, 음.
피고인석 의자만 가죽 의자인 경우도 있겠죠.
음, 음.
<laughs> 그건 모르겠어요.
음.
요즘은 피고인은 가죽 의자에 앉나 보죠? 이런 식인데 이거 희한하다.
음. 네.
설마 이거를.
음.
그리고 이거 피고인이 들어올 때 원래 다 변호사들이 기립해요?
아니 보통 이제 같이 들어가죠. 보통은 먼저 뭐 앉아 있는 경우도 있긴 한데.
오늘은, 오늘은 윤, 영상 보니까 윤석열이 아까 이 문으로 들어올 때 다 기립하더라?
<clears throat> 음. 음. 그거 이제 그 사람들이 그냥 뭐 같은 한 패거리니까 그냥 자기들끼리 예우 차원에서 그렇게 한 거고 보통은 이제 피, 피고인이나 변호인은 보통 같이 들어가죠.
음.
같이.
음.
예. 왜냐면 이제 법정 앞에서 얘기를 좀 하고 들어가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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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로가 같이 얘기를 하고 조율해서 같이 들어가니까.
음.
그리고 보통은 방청석에 앉아 있다가 자기 사건 되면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보통은.
음.
근데 여기는 이제 요 단일 사건만 하고 하니까 이제 변호인들이 미리 앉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이 들어오니까 이제 뭐 일어서고 자기들끼리 뭐 예우하고 한 거니까.
음. 음. 근데 이거는 공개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를요?
재판 공개를?
재판을?
어.
재판은 공개를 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공개 재판이니까 기자들도 들어가고 일반인도 갈 수는 있어요. 가서 그냥 방청하면 돼. 근데 문제는 이게 지금 영상 촬영, 영상 촬영으로 생중계.
그러니까 아, 내 말은 이제 생중계가 안 되냐고요.
네, 아니 그거는 이제 별도로 그건 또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고.
대법원장 해주, 해주면 돼요?
뭐 법원에서 허가를 하면 되죠. 그 재판 재판장이 허가를 하면 되죠. 근데 뭐 그런 식으로까지 생중계까지 한 예는 없으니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의심을 많이 받으니까.
네.
그래서 생중계를 하라는 얘기죠.
음, 아니 근데 뭐 생중계 여부는 차치하더라도 기존의 전직 대통령들이 재판받은 예가 있어요.
음.
그럼 그 예에 준해서 하면 되는데 왜 이번에는 영상 촬영 거부하고 지하주차장 이용해주게 하고 하다 보니 저는 그래요.
네. 음.
저는 피고인석 자리 같은 경우는 저는 윤석열이가 일 회 공판 때 앉았던 건 제가 위치를 못 봤기 때문에 문제 제기를 하고 싶진 않은데 그때는 뭐 변호인들 사이에 섞여 앉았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음. 음.
근데 이번에는 피고인석에 앉긴 앉았거든.
음.
앉긴 앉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변호인들이 숫자가 많다 보니까 내부의 구조를 이렇게 좀 조정을 할 수는 있어요.
음. 음.
왜냐면 다 앉아야 되니까.
네.
근데 이런 것들까지도 다 오해를 받는 거예요.
음.
특혜 아니냐로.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지귀연 재판장이 소송을 너무 이상하게 엉터리로 지금 재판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지금 다 오해를 사는 거죠, 사실은.
음. 예. 그러니까.
아니 왜 피고인이 피고인석에 앉지 왜 변호인석에 가서 앉았어, 왜 서로.
그러니까 이제 검찰이 저는 이거 어디까지나 기피 신청만 하면 기피 신청할 수 있잖아요, 검찰 쪽에서.
그렇죠. 근데 뭐 그건 뭐 안 받아줄 가능성이 높은데.
어.
근데 일단 검찰도 항의는 해야죠. 어, 항의 안 하는 게 문제지.
확인을 안 하지. 근데 지금 안 하고 있으니까 문제죠.
예, 항의는 해야죠.
예.